제 그 러브버그 말고 머리띠. <laughs> 이게 더 낫지?
러브버그.
나 좀 오늘 밝지, 컨디션.
어.
왜지?
신나서.
좀 신났나 봐. 막공 괜찮아. 나 성함이랑 뭐가 있나 봐. 성함이 이엔에프피야?
어.
아, 뭔가 좀 뭔가 한국 인플루언서처럼 안 생기고 미국 하이틴 영화.
약간 하이틴 느낌이야.
그치? 아, 머리띠 때문인가?
어.
어쩔 수 없지. 안녕. 아니 있잖아, 아까 나 빛을 잃었었대. 신발을 안 갈아 신은 거야. 근데 내가 이걸 언제 깨달았냐면 진짜 바로 나가기 직전에 어? 근데 나가야 되는 거야. 아 이러면서 나갔거든? 근데 이게 슬리퍼 신고 하던 동작이 있으니까 운동을 신니까 갑자기 다리가 너무 뻑뻑한 거야. <laughs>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안, 안아야 되는데 <laughs> 자꾸 끌어와 내가.
고장.
그래서 아 망했다. 하, 아 진짜 당 떨어져.
너무 간지러워 미치겠어. 나는 그냥 떨어져.
<laughs> 뭐가 지능이?
뭔지 모르. <laughs>
<laughs>
I move out of my life. You better move.
죄송한데 에너지 다 쓰지 않으실게요. 이따 공연하셔야 되세요.
아.
언니 이러고 진짜 오 초 뒤에 아 <laughs> 오 초도 안 걸렸네요.
배고파졌어.
<laughs>
<sighs>
<laughs>
청양마요 치킨도 먹어야 되고. 어.
야, 니.
당장 근처 뚝!
어.
잔말하지 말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놔.
잔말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. 나 지금 뭐였지?
몰라.
어.
나 지금 뭐 무지 더우니까 이런 거였잖아. 내가 이번에 장염 걸린 걸 얘기를 했어. 근데 <laughs> 오늘 친구가 장티푸스 공구해주세요. <laughs>
미친놈이냐 이거.
오빠 인스타 이렇게 딱 달아줄게.
안녕하세요. 나는 형민. 내 이름은 형민. 형민.
어, 체육 선생님이신 것 같아.
네네네네네. Oh my god.
오.
어.
네.
<laughs> 어.
<laughs> 오늘도 머리 소개 하시는 거야?
저번처럼. 어, 그러니까.
그때 오빠랑 할 때였지, 머리 소개 하신 분.
맞아.
아, 저랑 막공인데 소감이라도 얘기해 주시죠.
아, 아린이랑 막공해서 너무 행복하고
아, 인위적인 거 커트할게요.
꺼져.
<laughs> 왜?
아, 지옥이 천호 천호동이 저런 거 안 파나?
얍! <laughs> 얍! <laughs> 오빠 이거 들고 나가면 안 돼?
나 오늘 왜 이렇게 졸려?
한두 개 절었어야지. 이렇게 준다고? 아, 배 아파.
어떡해.
근데 나 형민이랑 막공이라고 생각하니까 다 같이 때 손잡잖아. 오씨. 야, 좀 뭔가 아, 울컥까진 아니고 그냥 약간 아, 아니, 아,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?
울컥했어? 으이, 그럼 실패했네.
아, 진짜 이제 끝이구나.
나 막공 때 울어볼게.
울든가.
응. 같이 울어줘야 돼.
내가 왜? 나는 관객석에 있는데?
그니까 객석에서 울어줘.
그렇게 따지면 나는 삼 일 연속으로 울어야 되는 거야. 인공눈물 들고 올게.
좋네. 아, 아까 그랬던.
붙어있던 거. 고생했다, 형민.
응.
우리 이제 끝이다.
안녕.
<laughs> 솔직히 말했다.
어?
<laughs> 솔직히 말해왔다, 지금.
서운해.
오빠가 지금 그런 스탠스로 말을 했잖아.
아니야, 아니야.
그럼 한 번 더.
<laughs> 좋다, 좋다. 나 이거 뭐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아무거나 했어.
좋아해.
누구를? 나를?
아, 사랑해, 좋아해. 그럼 싫어해 적을까?
<laughs> 증오해 이런 거.
경멸해.
고마워. 이거 붙여주는 거야?
응, 당연하지.
스윗거리네. 이게 떨어질 땐 목살을 붙이기.
<laughs> 왜 이렇게 또 더러워 내 카메라.
알겠지?
<laughs> 더 더러워졌어 닦았더니.
근데 더러워야 뽀얗게 예쁘게 나오는 거 알지?
<laughs> 근데 이 빛번짐 레전드야 지금.
그거 연출 좀 해놓고 아니야?
뭐 뽀얗게 나오는 거?
어.
내가 오늘 육 차 막공이라서 예쁘고 싶은 거야.
응.
그래서 내가 아끼는 비싼 속눈썹 꺼냈다. <laughs> 알, 아, 알지.
어, 어, 다르네.
그때 내가 속눈썹 한창 바꿀 때 내가 오빠한테 몇 번 물어봤잖아. 이게 낫냐 저게 낫냐고. 그때 오빠가 예쁜, 이거 예쁜데 해가지고 아 비싼 것만 알아보네 이랬잖아.
음,
그거야.
여기다가 미니빅 적을까?
비싼 게 예쁘긴 해.
좋다. 그래서 언니 그때도 가져왔구나.
어.
네?
아, 맞다. 오늘 아린이랑 왔는데 신발 딴 거 신고 왔네.
아니, 괜찮아.
괜찮아? 난 상관없어.
개웃겨.
나, 어, 난 상관없긴 한데.
개킹 받게 해야 돼?
그 노랑이 어디 갔는데?
아, 그거 집에 계세요.
그거 나랑 하려고 샀는데 나랑 막공하는 날 안 들고 오면 어떡해.
아, 오늘 하루 종일 정신 없어가지고.
그럴 수 있지. 귀여워. 왜, 왜 내 카메라랑 눈싸움아?
아우, 씨.
짜잔! 안녕히 계세요. 나 오늘 눈이 너무 작아.
아니야, 괜찮아.
아니, 나 요즘 점점 눈이 작아지고 있는 것 같아.
응? 아, 야, 장난 아니야?
<laughs>
나이 들어서 그래?
야, 내려오는 거지, 지금.
어.
그래, 이마가 처지는 거야, 지금. 입술색.
어, 이것이다.
아, 진짜로?
근데 이분 delay.
아, 그래?
이거 진짜 말랑하다.
뭐? 이거 벗겨내볼게.
널 위해 연기를 하면 네가 행복할까? 이게 사랑인 걸까? 웃는 널 보면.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우리는
자, 우리는
샤이닝스타!
예.
집에 가자.